아내 김송 씨가 에스엔에스에 올린 영상이 화제인데 어떤 영상인지 한번 보시죠. 어머나, 어머나, 강원래 씨가 일어났습니다. 어, 강원래 씨가 교통사고로 하반신 마비가 되어서 휠체어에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일어났습니다. 양지민 변호사, 어떻게 된 겁니까?
그렇죠. 이 영상이 에이아이로 만들어진 영상입니다.
아, 그렇군요.
요즘 이렇게 이제 뭐, 어, 지금 강원래 씨의 경우에는 휠체어에 앉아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일어서서 가족들과 포옹한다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돌아가신 할머니, 할아버지의 옛날 사진을 가지고 같이 함께 다정한 그런 뭐 포옹하는 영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들어주는 에이아이가 굉장히 인기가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김송 씨가 이렇게 강원래 씨가 좀 일어섰으면 하는 바람 내지는 이제 그러한 마음을 담아서 이런 영상을 올린 것으로 보이고 본인 에스엔에스에 올렸는데 팬들도 와, 강원래 씨가 일어났다 라면서 이제 굉장히 놀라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어, 그러니까 에이아이 영상이지만 아, 좀 뭉클하고 어, 감동적이라는 어, 생각이 듭니다. 정말 어, 저렇게 일어난다. 아, 예. 강원래 씨, 이천 년 오토바이 교통사고 때문에 하반신 마비 판정 받았고 어, 휠체어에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어, 김송 씨와 그래도 결혼했고요. 오랜 연애 기간 끝에 결혼했고 슬하에 아들도 하나 두고 있습니다. 자, 강원래 목소리, 강원래 씨 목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들이 태어난 이후에 다른 아빠들과 아이와의 그 움직임, 같이 뭐 놀러 다니고 또 놀이터에서 놀아주고 하는 모습을 봤을 때 내가 함께 해주지 못한다라는 거. 물론 곁에는 있지만 안아주고 또 같이 뛰어주고 뭐 움직이고, 저는 하늘도 날고 싶고요. 바다에도 들어가고 싶고 뛰고 싶고 달리고 싶고 그리고 많은 걸 하고 싶어요. 그 아바타를 통해서 이뤄보고 싶고 또 해보고 싶고.
아, 정말 꿍따리 샤바라, 어, 클론 다 아시잖아요. 어, 정말 해외 진출 일 호 스타 아니었습니까? 아, 근데 안타깝습니다. 정말 저 영상만 봐도. 어떻습니까, 김상희 평론가님?
글쎄요, 진짜요. 저희 젊었을 때 저 노래 듣고 그다음에 클론의 두 사람의 그, 그 댄스 동작을 다 따라하면서 거의 뭐 그 나이트클럽 같은 데 가면 군무가 <laughs> 형성이 될 정도로 그랬던 정말 스타였는데 안타까운 소식 속에서 지금 저런 모습 얼마나 좀 간절했으면 에이아이로까지 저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참 안타깝고 앞으로 어, 남은 어떤 그 부부 생활 뭐 이런 가족 생활 모두가 행복하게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도 같이 듭니다.
네. 네. 어. 네, 네. 음.
예.
양지인 변호사님, 그리고 이제 겨-, 사랑해서 결혼했고 지금 잘 살고 있지만 그래도 여느 부부처럼 위기도 많이 겪었다면서요?
맞습니다. 김송 씨가 이제 방송 출연해서 열두 차례나 이혼 위기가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아,
연애가 두 사람이 십 년 연애를 했어요. 근데 십 년 차 때 이렇게 교통사고가 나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이제 결혼에 대한 논의가 있다가 이제 결혼을 한 건데, 어, 콩깍지가 딱 십일 년 차에 벗겨졌는데 그때 너무 힘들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하지만 저렇게 아이도 생기고 가정을 꾸리고 지금은 너무나 행복하고 단란하게 저렇게 가정을 잘 유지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음.